안녕하십니까, 임펙트 박상욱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팔 일입니다. 화요일이고요. 드디어 이제 저희 장비가 새로 출시가 돼서 한 두세 달 동안 준비를 했고요. 그동안 사장님들, 뭐 현장에 계신 분들 의견, 저희 공장에 계신 분들 모든 의견을 수렴해서 저희가 이제 완성품을 만들었습니다. 장비 명들은 씨씨와 이브이는 기존 그대로 계속 공급은 될 거고요. 그래서 라인업만 됐는데 명칭은 씨씨는 씨씨 플러스고 이브이는 이브이 플러스가 됩니다. 플러스의 특징들은 첫 번째는 스텐으로 제작을 해놨고요. 틀은 다 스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들어가 있고 글라스는 기존에는 십 리터였는데 지금은 이십 리터 사이즈로 관 두께가 길어졌, 굵어졌고 약간 높이는 약간 더 높아졌어요. 옆에하고 비교해 보시면 높이가 전체 높이로 보면 한 오 센티미터, 요 뒤에 높이로 보시면 요 높이가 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납니다. 그리고 폭은 폭 또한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더 넓어졌고요. 길이도 삼, 사 센티미터 정도 더 길어졌습니다. 이렇게 폭을 보시면 네, 뒷면을 맞추면 요 정도, 요 정도 차이가 나게 사이즈는 약간 커졌습니다. 그렇다고 부담스럽게 클 정도는 아니니까 현장에서 쓰시기에는 유용하실 것 같고요. 플러스 장비들은 기능이 하나가 추가가 됐어요. 제일 중요한 거, 글라스가 두 개가 없어도 세척수라든지 뭐 다른 냉각수를 주입을 할 때 외부 흡입 기능이, 그러니까 저희는 일명 세척수라고 써놨는데요. 요 기능이 추가가 됐어요. 장비 뒤에를 보시면 뒤에 말통을 하나 내장을 시켜놨거든요. 여기에 증류수를 넣으시든 세척수를 넣으시든 담아두시고 주입을 하실 때 세척수를 하시려면 아홉 시 방향, 글라스에 있는 냉각수를 넣으실 거면 열두 시 방향. 물론 냉각수가 주입될 때는 가압하는 기능은 똑같이 씨씨나 씨씨 플러스나 다 동일합니다. 이브이 플러스도 똑같은 내용들이 있고요. 이브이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신유를 주입할 때 차가 가지고 있는 진공 압력만 가지고 땡겨 갔었는데 어, 보충을 하기 위해서는 펌프를 썼었는데요. 이브이 플러스 장비에도 똑같이 가압을 해서 아답터에서 가압을 시켜서 주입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놨습니다. 어, 드디어 오늘부터 출고가 시작됐고요. 어, 이 의견을 처음에 주신 분들, 기다려주시던 분들이 몇 분 계세요. 글라스 좀 키워달라고 요청하시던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께 먼저 공급을 하고요. 차주부터 이제 오다 주시는 분들 순차적으로 어, 납품을 드릴 예정이고요. 음, 금액은 제일 중요한 게 금액이죠. 금액은 씨씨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백사십만 원의 부가세 별도입니다. 그리고 이브이 플러스는 삼백만 원의 부가세 별도가 되겠고요. 물론 저희가 나가서 operating은 다 해드리고 현장에서 이왕이면 차 한 대 준비해 주시면 저희가 같이 가서 한 대 테스트 해보시고 그렇게 작업 납품을 드릴 테니까 어, 많이 생각들 해보시고 연락 언제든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